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사십일 번, 사십이 번, 그리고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인데요. 사십일, 사십이가 요번 문제에서는 오답률이 높은 열 개 중에 두 개가 다 들어있어요. 그죠? 자, 맨 마지막 페이지니까 조금 여기 순서대로 푼 사람들은 이때쯤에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일 수도 있고, 특히 요번 회에서는 어휘가 어려웠어요. 어휘가 어려우니까 시간도 없는데 잘 읽히지 않죠. 그런데 자, 저쪽에 있는 사십삼, 사, 오 번은 오답률 상위권에 없습니다. 걔네는 조금 쉬웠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이 부족할 때는 전략을 잘 세워서 문제풀이 순서를 잡아야 된다. 그것도 말하면서 자, 사십일, 사십이 번 문제 설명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여러분 해석해 봤으면 좋겠어요. 해석해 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해석해 봤습니까? One cannot take for granted. 어? Take it for granted 아닌가요? 자, 물론 그렇지만 뒤에 바로 요거 나와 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저 it을 굳이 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One cannot take it for granted that the findings of any given study will have validity. 자, 어떤 자, study 연구입니다. 그죠? 어떤 연구에서 밝힌 밝힌 내용이, 어떤 연구의 결과가 have validity. 자, validity라는 단어도 중요하죠. 타당도입니다. 그죠? 연구의 내용이 맞다 틀리다, 타당하구나라는 타당도라는 것을 cannot take for granted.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없다? 당연하다고 받아들일 수 없다. 즉, 연구의 결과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왜냐하면 연구자들이 물론 공부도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했지만 그 연구의 결과를 검증을 하기에는, 검증을 받기에는 쉽지 않죠. 또 그 연구가 뭐 실수가 있을 수도 있고 연구 설계가 잘못됐을 수도 있고 실험 대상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다양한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결과를 다시 한번 잘 살펴봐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전체 지문이 길지만 여러분들이 읽어봤으면 문제풀이 할 때는, 실제 모의고사 시간에 맞춰서 문제풀이 할 때는 이 지문을 읽을 시간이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지문도 길고 단어도 어렵고 잘 안 읽혀. 따라서 얘를 버리고 옆으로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조금 시도해보다가. 그래서 오답률이 낮, 낮았겠죠. 하지만 지금은 공부하는 중이니까 읽어보자고요. 전체를 쭉 읽어보니까 어, 어떤 investigator, 어떤 조사하는 사람이 deviant behavior. 자, 요 단어가 나왔을 때부터 여러분들이 흔들렸을 거예요. 밑에 안 써 있어. 내가 잘 모르는 단어인데 그때부터 당황이 되죠. deviant behavior. 뭔가 좀 틀어진 행동, 일탈적 잘못된 행동입니다. 그죠? 어떤 사람들이 잘못된 행동. 이 글 전체 읽어보면 대충 무슨 얘기 하는지는 알겠어요. 어, 학생들이 예를 들면 대학교에서 학생들이 시험을 보면서 우린 컨닝이라고 하죠. cheating을 하는 것을 어떤 경우에 많이 하는가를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죠? 학생이 대규모인 상황에서, 그러니까 large class에서 시험을 볼 때 cheating을 많이 하는가, 소규모 클래스에서 시험을 볼 때 cheating을 많이 하는가 라고 라는 것을 연구자는 아, 대규모에서 컨닝, 우리 이제 컨닝이라고 합시다. 컨닝을 많이 하겠지라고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했겠죠. 근데 결과가 그렇게 나왔어. 그러니까 대규모 클래스에서는 컨닝을 많이 한다. 시험 볼 때는 소규모로 하자. 이렇게 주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읽어보니까 어떤 다른 사람이 야! 하지만 그 시험 볼 때 문제가 달랐잖아. 문제 유형이 달랐잖아. 대규모 클래스에서는 객관식이었고 소규모 클래스 시험 볼 때는 다른 서술형이나 이런 거였잖아. 그러니까 너의 실험 결과에는 신뢰도, 타당도가 떨어지지 라고 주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내용이었죠, 지문이. 그러면 지문 전체 내용은 이해가 됐고, 이 문제요. 어, 밑에 제목을 찾는 문제도 어렵고 이 어휘 문제 파트도 다 어려웠습니다. 그쵸? 그런데 어휘 문제가 특히 어려웠던 게요. 이 출제자가 정말로 머리를 잘 썼어요, 이번에. 왜냐하면 여기 있는 A와 B와 C가 모두 어떤 논리 흐름상 연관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을 골라줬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잘못됐는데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굉장히 고민을 하게 만든 거예요. 그죠? 이게 맞으면 이것도 맞고 근데 얘는 틀려. 아니면 얘네 둘이 맞으면 얘가 틀려. 뭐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difficult는 반대로 easy일 수도 있고 얘도 more랑 less랑 그 다음에 reject랑 뭐 accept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 논리적 구조를 서로 상반되는 것이 연결되어 있는 단어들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대규모 학급에서 학생들을 감시하는 게 더 어렵, more difficult, 더 어렵다고 생각하고 연구자는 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실험을 했거죠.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근데 her results show that more cheating per student occurs in the larger classes. 그 학급이 큰 데에서 더 컨닝이 많이 하더라. 따라서 the data apparently reject the investigators, investigators research hypothesis. 자, 연구 가설, 이 연구자의 연구 가설을 분명히 데이터는 reject 하는 게 아니죠. 따라서 어휘 문제에서는 C가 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사십일 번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본문 내용 아까 선생님이 설명해 줬죠? 연구 디자인이 잘못되었다. Class size라는 그 독립변인만 놔두고 나머지는 똑같이 했어야 되는데 그런 말이죠. 그런 얘기가 위에 나옵니다. 따라서 이 보기 중에서 investigators attitude 아니고요. Research error from wrong experimental design, 실험 디자인이 잘못된 거에 따른 연구 오류, 얘가 답으로 나올 수 있겠다. 나머지도 여러분들 제목으로 나온 애들은 표현을 한번 쭉 읽어보면서 아, 이럴 땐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라는 것을 어, 자주 읽으면서 접해주면은 영어 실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